자, 반갑습니다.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 모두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어, 토요일인데, 자, 평소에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그죠? 뭔가 이 화면이 좀 바뀌었죠? 자, 오늘 키움증권에서 여러분들 뭐랍니까? 그쵸? 이 사이트 점검이 있어가지고 어, 제가 그래도 이 주가의 변동성을 볼 수 있는 어, 그런 사이트에 들어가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좀 드릴 건데, 뭐 큰 차이는 없어요. 어차피 우리는 지지와 어, 저항, 그죠? 자, 이 부분에서 매수해서 매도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는 부분인데, 자, 중앙첨단소재 이때가 이천이십 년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이었고 여기가 지금 현재 구간이죠. 근데 중요한 건 이십이 년도 여러분들 이십이 년 아마 팔월, 팔월에서 구월 사이 요 구간대거든요. 여기에 이제 가장 최저점, 최저가 기준으로 해서 현재가 기준으로 여러분들 몇 프로가 상승을 했냐면 아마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삼천육백칠십육 퍼센트가 상승을 했어요. 굉장히 큰 상승을 가져갔습니다. 근데 자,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보는 이 뭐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그죠? 뭐 세로 모드로 보는 경우도 있고 가로 모드로 보는 경우도 있고 뭐 다양하게 좀 많으실 텐데, 중요한 건 그겁니다. 대개 여러분들 이 좁게 봐요. 좁게. 어, 이렇게까지 여러분들 좁게 볼 필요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좀 시야를 좀 넓힐 필요가 있거든요. 시야가 좁다 보니까 딱 요런 구간만 보입니다. 자, 요런 구간만 보이니까 이 구간대에서 아, 이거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냐, 또는 자, 이런 구간에서 와, 이건 엄청나게 빠지고 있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만큼 많이 올랐고요. 여러분들 그만큼 많이 올랐고, 그만큼 또 조정 기간을 거쳤고, 또 여기서 여러분들 또 올랐고, 자, 여기서는 여러분들 N자 파동이 나올 가능성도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지금 이 뭐 주주분들이나 아니면 자, 신규로 매수를 좀 원하시는 분들은 이 구간에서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 아, 지금 내가 추가 매수를 해야 될까? 신규 매수를 해야 될까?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좀 많이 하실 텐데, 자, 여러분들 그런 고민, 그쵸? 잠시 묻어주시고, 일단 여러분들 이 눌림목 같은 경우에는 방향성을 돌려주는 자리, 자, 예를 들어서 주가가 상승하고 조정이 나오고 여러분들 요런 자리가 나오잖아요. 그쵸? 요런 자리에서 방향을 돌려주는 이런 구간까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서 신규 매수 또는 여러분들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자, 이렇게 음봉이 사 연속으로 사 일 연속으로 좀 뜨고 있는데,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 자, 물타기 이런 거 하시면 안 돼요. 어, 보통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런 자리에서 좀 빨리 이제 돌려주게 되면, 저 물타기를 하다 보게 되면 여러분 평균 단가가, 그죠? 평균 가격이 다운이 되죠. 근데 그만큼 비중을 좀 많이 채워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기존에 내가 첫, 첫 번째 여러분들 백만 원만 들어갔는데, 그죠? 백만 원 들어갔는데 마이너스 십 퍼센트다. 그러면 얼마예요, 여러분들? 손실금이 십만 원이잖아요. 근데 추가 매수하는 이 구간에서 비중이 더 들어가기 때문에 오 퍼센트만 빠져도 여러분들 기, 기존에 여러분들 손실 보던 금액보다 더 커지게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이걸 여러분들께서 잘 조절하고 관리를 하셔야지 중앙 첨단 소재라든지 아는 이 아니면 주식시장에 이 상장되어 있는 다른 여러 가지 종목들도 여러분들 비중 조절을 굉장히 잘 하셔야 돼요. 잘. 어, 이게 지금 여러분들한테 가장 필요한 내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자, 중앙첨단 소재 우리가 이 눌림목 구간에서, 그죠? 어, 지지 여부를 확인하고 내가 만약에 들어간다고 했을 때 지지가 확인된다면 여러분들 상승할 확률이 높고요. 이 상승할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했을 때 과연 내가 매수한 자리부터 몇 프로까지 상승할 수 있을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생각하고 대응책을 마련을 해야 돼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솔직히 좀 쉽지는 않을 겁니다. 쉽지는 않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실수를 하고 그 실수의 대가가 여러분들, 어, 손실로 이어지는 그런 부분이 나타나는 부분이고, 또 한 가지 여러분들, 자, 두 번째로 여러분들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손실을 많이 보는 이유, 급합니다. 자, 급하다는 이유가 뭐냐면, 자, 우리는 주식을 할 때, 그죠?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부분입니다. 뭐 여기에서 사서 여기에서 파는 부분도 있지만, 정말 여러분들께서 좀 안전하게 심리적으로 좀 위축되지 않는 자리에서 사기 위해서는 정말 여러분들 저점에서 매수를 하는 게 가장 좋다. 어떤 자리? 이런 자리예요, 여러분들. 이런 자리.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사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죠. 왜? 이런 자리에서는 항상 여러분들 시장에서 어, 개인 투자자분들이 관심을 안 가져요. 관심을 가지지 않지만 누군가는 계속 매수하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 잊으시면 안 되는데, 그 매수의 주체가 여러분들 기관이 될 수도 있고 외국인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제삼의 세력, 그죠? 제삼의 세력이 될 수가 있는데, 자, 여러분들 요거 잘 보십시오. 자, 이 이미지를 여러분들께서 보시면은 어떤 부분이 보이시나요? 자, 요거는 이제 외국인 투자자 순매수 상위 열 종목이고요. 자, 이거는 개인 투자자 순매수 상위 열 종목입니다. 똑같이 기준일자 마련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외국인이 순매수한 자리는 여러분들 기간 동안 계속적인 플러스 수익을 가져갔고요. 자, 개인들이 매수한 종목들은 여러분들 대부분 다 마이너스예요. 한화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는 최근에 이제 상장을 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상승률을 가져갈 수가 있는데, 자, 이때도 변동성이 많았어요. 예, 그죠? 음. 이걸 가지고 있었다면 사십이 퍼센트의 이 기간 동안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겠지만 그게 아니었다면 손실 보고 계신 분들도 최근에 발생했을 거라고 좀 보여집니다. 자, 이 내용을 여러분들 왜 제가 말씀드리냐면, 자, 중앙첨단 소재나 뭐 다른 여러 기업들도 여러분들, 어, 이게 이 세력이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세력. 자, 이 세력이나 개인이나 목표는 다 똑같아요. 목표가 뭐예요? 자, 수익입니다. 자, 수익이에요. 그죠? 자, 근데 자, 개인이 아까 급해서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손실을 본다라고 말씀드렸죠. 그 이유가 뭐예요? 세력들은 자, 일정대로 움직입니다. 뭐 시장이 갑작스럽게 여러분들 급변하는 상황에서는 그 일정을 변경하는 부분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목표는 똑같아요. 다만 이 일정대로 움직이지 않았을 때 시장에 어떠한 영향이 있었을 때는 시간이 여러분들 조금 더 걸릴 뿐이지, 얘네들은 이 일정대로 움직이면서 목표까지 여러분들 꾸준하게 지속적인 일정을 자꾸 움직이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예요? 이런 변동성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자, 여기서 세력들은 일정대로 움직인다? 어, 의문이 들죠. 그럼 무슨 일정대로 움직이냐? 얘네들은 자, 이런 게 있습니다. 개인들이 손실을 보는 이유 여러분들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아까 세력 얘기하면서 여러분들 일정대로 움직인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일정이 뭐예요, 여러분들? 얘네들은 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모르는 이 정보력이 굉장히 빠릅니다. 정보력이 빠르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그죠? 언젠간 이 정보가 나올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밑에서 모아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팔고 또 이 저점에서 여러분들 돌리는 구간에 사고, 그죠? 여기서 이제 일부 또 매물을 소화하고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 상승시키면서 자, 이런 엘리어트 파동을 만들거든요. 자, 이런 엘리어트 파동을 만드는 구간에서 여러분들 얘네들은 이 엘리어트 파동이 발생하기 이전부터 많은 비중을 채워가요. 그리고 중간중간 비중을 채워가는 그런 내용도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근데 개인 투자자들은 그렇지 않죠. 절대적으로 여러분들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런 바닥권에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 언제 매수한다? 매집이 끝나고 주가가 들어 올려졌을 때, 그죠? 한 차례 여러분들 이 세력들은 일부 비중을 매도를 해서 수익 실현을 해야 되는데, 자, 이 비중도 여러분들 만만치가 않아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매수를 할 수 있게끔 어떠한 방법적인 부분을 만들어 갑니다. 그게 뭐예요? 여기에 있는 정보를 갖다가 여러분들 뉴스화해서 개인 투자자들이 보게 만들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그죠? 보유하고 있는 물량을 넘기게 되죠. 그럼 단기적으로 접근했던 분들도 사자마자 이제 빠지는 그런 경험을 하면서 바로 여러분들 손실을 보는 경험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들이 매수할 때는 수익보다는 오히려 손실이 더 많고요. 이 세력들이 매수할 때는 그죠? 손실보다는 오히려 수익이 더 많다. 그리고 또 하나, 세력들은요, 하락하는 구간에서도 뭘 합니까? 공매도를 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챙겨가요. 이런 부분이 시장에서 굉장히 많이 나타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개인들이 자, 어떤 형태가 나타난 거죠? 그죠? 요런 형태가 나타난 거예요. 개인이 순매수한 종목도 다 빠지고 있죠. 이런 부분이에요. 그렇다 보니 시장에서는 개인 투자자들을 생각하는 게 뭐예요? 현금 인출기라고 할 정도로 개인 투자자분들의 손실이 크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그쵸? 자, 여러분들은 세력이 되라는 게 아니에요. 세력의 자금을 활용하십시오. 아시겠죠? 중앙첨단 소재 또한 여러분들, 자, 최근에 이제 이 엔캠 관련된 소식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천오백억에 관련된 여러분들 십이 관련해서 자금을 확보하겠다, 뭐 이런 내용이 있죠. 그죠? 근데 이런 부분이 어, 요즘 세력들도 이제 십이 쪽으로 좀 많이 하는 부분도 있지만, 엔캠이 작년에 그랬어요. 메자닌 물량이 끝나게 되면 현지에서 대출을 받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십이 발행 같은 경우는 어, 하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 이번에 또다시 여러분들 십이 좀 발행을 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지금 엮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 엔캠과 엮여 있는 이 중앙첨단 소재 또한 자, 이런 관련된 내용으로 해서 새로운 정보가 하나 나올 겁니다. 자, 이 정보가 나오면 여러분들 반드시 매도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 정보가 부재하다 보니까 대응 타이밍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놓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죠? 그래서 자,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는 이 세력들의 이 핵심 일정과 이 전략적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자료화된 내용을 반드시 보셔야 돼요. 이걸 보고 대응하시는 분들과 대응 보지 않고 대응하시는 분들은 천차만별입니다. 실력이 좋으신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내가 주식을 처음 한다. 자, 이러면 여러분들 이 일정을 보고 이 짜, 짜여져 있는 전략대로 여러분들 같이 진행하십시오. 얘네들이 팔 때 같이 파십시오. 이게 당장 여러분들 다음 주 월요일부터 나올 수도 있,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지금 당장 뭘 해야 되겠습니까? 이 내용을 먼저 토대로 여러분들 확인하고 그 다음에 대응을 해 나가야 되는 부분이에요. 언제 사야 될지 언제 팔아야 될지 제가 영상 중간에 좀 말씀을 드렸지만 사는 것도 중요한데 파는 것도 더 중요해요. 팔아야지 여러분들이 수익이 실체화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팔지 않기 전까지는 여러분들 이 그냥 이 사이버머니일 뿐이에요. 팔아야 여러분들의 수익을 챙겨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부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릴 거니까 요 신청을 하십시오. 신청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이 내용을 확인하고 대응 타이밍 잡으셔서 여러분들 어, 이 중앙첨단소재 성공투자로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삼삼구사 오구구 번 연락처 남겨놨어요. 자, 이 번호로 중앙이라고 여러분들 전송이라고 해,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중앙이라고 작성해서 전송만 해주시면 되는데, 자, 이거 보내주신 분들 이 핵심 일정 전략 자료 안에 여러분들 매수, 자, 매도 확실하게 내용이 나와 있으니까 이 부분 확인하시고 대응하십시오. 아시겠죠? 요 정보 나오면 여러분들 무조건 뭘 해야 된다? 매도를 해야 된다. 그 이유는 세력들이 물량을 넘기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거를 여러분들은 반드시 확인하시고 대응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모두 화이팅 하시고, 자, 그리고 자, 요즘 같은 어려운 장에서 적은 수익도 참 소중한 부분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우리를 괴롭히는 이 세력들은 장이 좋으나 나쁘나 언제든지 수익을 저 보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력이 돈 들어올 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을 매일매일 엄선하고 엄선한 종목들을 위주로 해서 여러분들이 십 일 안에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한시적인 기간 동안 무료로 공유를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어떠한 시점에서 신호가 이렇게 뜨게 되면 그 이후부터 주가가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나게 되는데, 자, 이 포인트는 세력이 자, 주가를 끌어올리기 전에 나타나는 세력들의 포인트를 체크해주는 그런 신호예요. 자, 실제로 여러분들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좀 살펴봤을 때 실제로 이 차트의 흐름에서 이런 신호가 뜨는지 안 뜨는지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죠. 자, 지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 이 신호가 뜨고 나서 다음날 상승, 그리고 신호가 뜨고 나서 여러분들 십 일 안에 또 강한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에요. 현재 여러분들 이십오 퍼센트대 상승 중이고, 자, 이날은 여러분들 이십구 퍼센트 상한가를 찍었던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 자, 이 신호가 뜨고 나서 자, 굉장히 큰 상승을 가져갔는데, 자, 몇 프로가 상승했냐? 자, 사십사 퍼센트대 지금 상승 중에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일 동안 여러분들 사십 퍼센트가 넘게 상승하는 그런 신호다라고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하시고 계십니다. 다른 종목들도 한번 볼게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신호가 뜨고 나서 여러분들 굉장히 큰 상승을 가져갔고요. 핑거스토리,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 신호가 뜨고 나서 굉장히 큰 상승을 가져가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와 같이 이런 신호 같은 경우에는 보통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신호를 만드는 게 매우 어렵기 때문에 제가 신호가 뜬 종목들을 제공을 해드리면 여러분들은 매우 효율적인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세력한테 당하지 말고 세력을 활용하십시오. 자, 구독자님들께 실제로 이 신호가 뜨면 공유해드리고 있는지 안 해드리고 있는지 우리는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텔레그램을 이용하시고 있는 이 구독자님들한테 실제로 여러분들 종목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지속적으로 이 종목에 대한 부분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 확인되실 거예요. 보시면 대부분 이제 신호가 뜨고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자, 그죠? 이 텔레그램에는 이런 종목들이 지속적으로 여러분들 공유가 되고 있고, 실제로 문자로도 여러분들이 받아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러분들 무료로 활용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꼭 보시길 바랄게요. 무료로 해드리는 건 여러분들 구독자 증감을 위한 부분입니다. 딴 거 다 없어요. 유료로 전환되기 전에 놓치지 마시고 신청하셔서 수익 많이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한시적으로 진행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기회가 왔을 때 여러분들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지금 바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요. 상단 공일공 삼삼구사 오구구 번으로 수익이라고 문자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신청이 완료가 되십니다. 신청 확인되신 분들은 종목이 빠르게 공유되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어려운 장에서도 세력들의 자금을 활용해서 꼭 수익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아직 안 끝났어요. 자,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만을 위해서 제가 주식 투자로 자, 수익 볼 수 있는 팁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끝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주식하면서 자, 매수 매도 타점 잡기 많이 힘드시죠? 그죠? 자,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선별을 잘 하십니다. 근데 마치 내가 매수에 들어가면 누군가가 내가 매수 매도 하는 걸 보고 움직이는 것처럼 이상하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고, 자, 이런 경험 많으실 거예요. 우리가 주식을 하다 보면은 주식시장에서 많이 들리는 얘기가 있는데 누군가가 말합니다. 자, 주식은 자, 타이밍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저는 이거 여러분들 백 퍼센트 정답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거가 뭐냐면, 자, 여러분들 같은 종목을 가지고 있더라도 자, 누군가는 여러분들 수익이고 누군가는 손실입니다. 이유가 뭘까요? 사는 자리 또는 가격이 어디냐에 따라서 내 계좌가 자, 수익 또는 자, 손실이 될 수가 있어요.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들 매수하기 전에 자, 항상 여러분들 기준점을 두세요. 어떤 기준점을 두냐면, 자, 항상 여러분들 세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혹시 내가 사는 자리가 세력이 물량을 털고 나가는 자리가 아닐까, 여기에 대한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왜 그런지 여러분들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세력이 존재를 해요. 그죠? 자, 개인 투자자가 있습니다. 자, 자금력. 자, 개인이 좋습니까? 세력이 좋습니까? 세력이 여러분들 좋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정보. 개인이 좋아요? 세력이 좋아요? 세력이 좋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분석 누가 잘해요? 개인이 잘할 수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세력이 더 잘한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우리 세력과 개인의 차이는 뭐냐면, 세력들은 여러분들 분할 매수가 여러분들 기본으로 깔려 있어요. 왜? 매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개인들은 여러분들 뭐예요? 급합니다. 세력이 주가를 끌어올리기 전에 몇 개월, 일 개월 또는 여러분 일 년 동안, 많게는 육 년 동안 여러분들 매집하는 형태를 보이는 것도 있어요. 그죠? 자본금이 그만큼 여러분들 여유가 있고, 한번 터뜨리게 되면 여러분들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기본적으로 끌어올리고 나서 여러분들 물량을 털어내기 때문에 얘네들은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들 정보력이죠. 자, 개인들은 여러분들 뉴스가 나오면 사죠. 근데 세력들은 여러분들 뉴스를 만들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물량을 털어냅니다. 그렇죠? 이걸 어떻게 이길 수가 있겠어요, 개인이. 그렇다 보니 여러분들이 매수하기 전에 항상 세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 보시는 거예요. 내가 사는 자리가 세력이 물량을 털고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살 때, 그죠? 사자마자 손실이 날 수 있다라는 부분도 자, 반드시 여러분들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포인트를 찾아볼 수가 있겠네요. 자, 세력이 한 달이고 육 년이고, 그죠? 어떻게 이제 얘네들이 매집을 하고 주가를 끌어올리는 시점, 그죠? 그럼 이런 패턴에서 여러분들 주가를 끌어올리기 전에 나타나는 이 세력이 만드는 패턴, 이 부분을 여러분들 활용하면 방법이 생기겠네요. 그쵸? 자, 그러면 세력이 매집을 하기 위해 만든 패턴 이후 세력이 주가를 올릴 때를 노려서 매수에 들어가게 된다면 지금까지 했던 방법과 조금은 다릅니다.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쉽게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고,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제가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자, 그래서 세력이 매집 흔적을 만드는 패턴 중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패턴, 이거를 활용해서 여러분들 자, 기법 자료로 만들었습니다. 기법 자료를 만들었어요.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께만 이 자료를 공유를 해 드릴 겁니다. 자, 이 자료를 활용을 했을 때, 이 기법을 활용했을 때 여러분들의 계좌가 달라질 수가 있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그죠? 텔레그램 무료로 운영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안에서 여러분들 종목이 추천이 되고 있죠. 자, 보시면 여러분들 뭐예요? 그죠? 얘네들 수익 난 흐름을 보게 되면 십 일 안에 여러분들 보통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여러분들 상승하는 종목들이 자주 나타납니다. 이 이유가 뭘까요? 그쵸? 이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 세력을 여러분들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세력을 활용하시면 돼요. 얘네들이 가장 만드니 만드는 패턴, 그죠? 첫 번째 박스권, 두 번째 쌍봉 돌파 쓰리바닥, 세 번째 여러분들 상승 채널, 네 번째 여러분들 역헤드앤숄더 패턴, 다섯 번째 여러분들 깃발 모양 패턴인데, 자, 이게 여러분들 시장에서 굉장히 많이 나와요. 여러분들의 자금력은 세력보다 이제 한정적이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그쵸? 세력의 자금을 활용을 하시라. 그러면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기 전 직전 패턴에서 여러분들 함께 동참하게 되면 여러분들 요거 수익 그대로 여러분들이 가져가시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 이 자료 쓸만합니까? 아니면 의미 없는 기법일까요? 저는 이거 충분히 여러분들이 활용할 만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그쵸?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활용, 활용을 하셔야 돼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이 자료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릴 겁니다. 왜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리냐? 제 영상 여러분들 시간이 보통 한 십오 분에서 십칠 분, 길게는 한 이십 분짜리 영상인데 지금까지 봤다라는 그 부분은 여러분들 충분히 이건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그리고 왜 이런 내용이 영상 후반에 나오냐면 아무한테나 드리고 싶지 않아요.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고마우신 분들께만 드리기 위해서 영상 후반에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자료 활용하셔서 앞으로 여러분들 주식 투자 수익 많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상단에 여러분들 삼삼구사 오구구 번 여러분들 문자로 간단하게 기법이라고 남겨주십시오. 문자로 기법이라고 남겨주신 분들께는 빠르게 여러분들 순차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자료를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신청하셔가지고 빨리빨리 받아보십시오. 내일 당장 여러분들 시장이 열립니다. 세력들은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볼지 아직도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이 많아요. 그걸 찾아서 여러분들 바로 수익을 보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